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방송의 역기능 또는 방송의 울궈먹기라는 내용으로 진행을 해봅니다. 방송의 역기능은 어떤 것일까요? 그러니까 방송을 하는데 순기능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역기능이 발생하는 겁니다. 근데 의외로 방송의 순기능보다 역기능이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방송 스스로 역기능을 일으켜 놓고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또 책임 전가하는 이런 형태. 방송의 이런 역기능은요, 울고먹기, 반복적 울고먹기와 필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똑같은 거를 또 보내고 똑같은 걸 또 보내고 그러면서 몇 달째 또 내보내는 겁니다. 이게 방송이라면 생산적이고 창의적으로, 그 다음에 명절을 앞두고 있으니까 훈훈하고 따뜻한 이런 이야기를 취재해서 방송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이렇게 명절 때 따뜻하고 훈훈하고 고향 소식이라든지 인간미 넘치는 정 깊은 이런 방송을 내가 창의적으로 만들어서 해도 되는데, 이런 때까지 또 울고 반복적으로 울고 먹는 이런 방송, 그러다 보니까 역기능만 계속 생기죠. 자, 이게 어떤 것일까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 방송에 관련된 것을 이해시켜야 되니까 한 분만 딱 말씀을 드리면, 뭐 음주, 뭐 뺑소니, 뭐 술타기 이런 등등의 이런 내용인데요. 그때 이번에는 이제 이 연합뉴스에서 그 이제 비티에스 슈가하고 또 이렇게 이제 김호중 가수를 묶어서 또 방송을 하더라고요. 신문 기사도 아니고. 근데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심각한 방송 역기능인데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예를 들어서 더 모방한다, 모방 범죄가 생긴다, 또 따라한다, 그리고 따라하기, 이렇게 말을 하는데, 과연 그러면 누가 모방을 하는, 하게 만들까? 모방하게 만드는 주체는, 주체는 누구일까? 이걸 생각해 보면 그건 바로 방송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 최초에 한두 번 딱 방송하면 되는데 똑같은 거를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면서 그렇게 방송이 그냥 모방하도록 심리적으로 인지를 딱딱 시켜주는 겁니다. 자, 그 미국의 유명한 인지 언어학 심리학자 또는 인지심리학, 인지언어학의 이 조지 레이코프라는 이 학자가 있는데요. 이 조지 레이코프라는 이 학자가 하는 말은 뭐냐면 이겁니다. 안 좋은 것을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걸 계속 이야기하면 그 안 좋은 것을 학습하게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언론이나 방송, 특히 이제 방송, 뭐 언론 같은 이런 경우는 찾아보지 않으면 이제 보지 않는데, 텔레비전 방송은 이제 참 모두가 확정적으로 보면서 확실하게 또 보면서 또 동영상 이런 걸 보게 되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방송에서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그거를 노출시켜 줄 때 그게 이제 인지가 돼가지고 아, 저러면 안 되지, 저렇게 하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오히려 반대로 그게 자기 자신도 모르게 딱 심리적으로 스며들어서 따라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결국은 모방을 누가 하게 만드느냐라고 이렇게 말을 할 때 그걸 계속 보여주고 또 보여주면서 방송이 그렇게 모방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방송은 양면적이고 양날의 검을 가지고 있는데, 자, 모방하지 마, 이렇게 하면 안 돼 했는데 이걸 계속 반복해서 이렇게 보여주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러면 그거를 보는 시청자들의 인지는 그게 어, 어 하면서 내 안에 인지가 되고 내 안에 나도 모르게 저장이 되고 하면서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 모방을 누가 시켰나 라고 말을 할 때 방송의 주체, 방송의, 방송이 모방의 주체다 라고 할 수 있겠고요. 만일 신문이나 방송이 학습 효과, 모방 효과라고 말한다면 학습을 누가 시켰냐라고 말을 할 때 이것도 언론이, 방송이 학습시켰다 라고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너무 불필요하게 자, 과도하고 자극적이고 반복적으로 한다 인데요. 이게 뭐냐면 너무 과도하다. 과하니까 팍팍팍팍 인지가 되는 겁니다. 자극적이니까 바로바로 들어오는 겁니다. 이렇게 과도하고 자극적인 것을 또 이제 반복적으로 보내는 거죠. 근데 이게 한 방송만 하는 게 아니라 이 방송 저 방송 하다 보면 야, 방송 몇 개가 한 방송이 방송하는데 방송마다 반복을 하게 되어지면 또 때마다 반복하게 되어지면 진짜 반복 효과가 엄청나겠죠. 그래서 불필요하게 과도하고 자극적이고 반복적으로 그것들을 양산하다 보니까 결국은 말하자면 이제 최초에 실수를 했거나 사고를 일으켰거나 사건이 생겼을 때 일반적으로 어떤 것이든 간에 최초에 그 사람은 사고 한 번 났습니다. 어떤 사람은 B라는 사람은 사건 한 번 발생했습니다. C 한 번 어떤 사람은 우발적으로 어떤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당사자는 딱 한 번 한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니까 일반적 얘기하는 겁니다. 일반적 사건 사고에서 문제에서 어, 누구든 간에 A든 B든 C든 간에 누구든 간에 한 번 한 건데 이 한 번 한 게 결국은 대중들이 그걸 어떻게 알고 어떻게 모방하고 뭐 하겠어요. 그러니까 방송에서 영, 영상으로 계속 때려주니까 그거를 학습하고 모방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모방 방송의 역기능에 아주 심각한 부작용인데요. 이러려면 방송이 불필요하게 울고 먹고 또 울고 먹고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벌써 삼 개월도 지났는데 지금까지 또 틀고 이러는 걸 보면 이런 것들이 이제 철저하게 방송에서 금해야 되고 자정해야 되고요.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이런 것이 결국은 옐로우 저널리즘, 황색 언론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또 연합뉴스에서 방송으로 나와서 참, 아, 너무 그 기자가 이렇게 또 지금까지 울고 먹나, 명절 전에까지 울고 먹나, 몇 개월이 지났는데도 또 울고 먹나, 그렇게 창의적으로 방송할 거리가 없나, 명절 분위기에 맞는 따뜻한 방송을 왜 만들지 않나, 이런 안타까움이 들어서 방송의 순기능이 아닌 역기능이 너무 과하다. 방송이 모방하라고 학습하라고 부추기는 반복 방송이 너무 심각하다라는 것에 대해서 정리하면서 말씀드려 봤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